샬롬, 오늘도 말씀 묵상의 자리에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승리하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호세아 10장 12절 한 절인데요. 우리 화면을 통해 함께 보시겠습니다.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아멘. 계속해서 호세아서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먼저 호세아 10장 1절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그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을 많게 하며 그 땅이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여기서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와 그 땅이 번영하다는 것은 축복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받은 축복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고 도리어 더욱 우상을 섬기는 데 몰두합니다. 그리고 호세아 선지자는 그들이 그렇게 두 마음을 품었으니 이제 하나님께 대하여 벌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을 듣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에서 우리도 역시 하나님께 받은 축복을 감사와 영광을 위해 사용하고 있는지, 아니면 그 축복을 내 욕망을 위해 사용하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사람은 저를 비롯해서 참 간사한 존재인 것 같습니다. 당장 내가 아쉬울 때는 한없이 겸손함을 보이다가 어느 정도 또 무엇인가 주어진 뒤에는 교만한 마음을 갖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무엇인가 내가 부족할 때는 하나님께 매달리는 것 같아도 어느 정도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면 금방 교만해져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은혜를 잃어버리곤 한다는 것이죠. 이 3절 말씀을 보니까요. 그들이 이제 우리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아니한다라고 말합니다. 또 5절 말씀을 보니까요. 이 사마리아 주민이 벳아웬의 송아지로 말미암아 두려워할 것이라. 또 그 백성이 슬퍼하며 그것을 기뻐하던 제사장들도 슬퍼하리니 이는 그의 영광이 떠나갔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벳아웬은 베델을 의미합니다. 이 성경에서 베델은 의미 있는 장소이지요. 그곳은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와서 처음으로 단을 쌓았던 곳이고요. 또 야곱이 돌베개로 그렇게 단을 쌓고 예배를 드렸던 그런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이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여로보암 1세가 이 베델에 금송아지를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로 하여금 이것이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다 라고 말함으로 그렇게 우상을 섬기게 하였습니다. 이후 베델은 축복의 장소가 아니라 바로 저주의 장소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땅은 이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해서 그 백성과 제사장이 다 슬퍼하게 될 것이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렇게 호세아 선지자는 이스라엘의 우상숭배와 그에 따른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이 구절에서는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공의를 심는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의를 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또한 인애는 이 원어로 헤세드라는 뜻입니다. 이 헤세드는 어떤 의무나 책임이 없음에도 기꺼이 베푸는 호의, 긍휼, 즉 사랑하는 마음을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이렇게 하나님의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라고 하는 것은, 실천하라고 하시는 것은 너희 자신을 위해서라고 말씀합니다. 즉 자신의 탐욕과 이기적인 욕망과 우상숭배에서 벗어나 이제는 너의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의로운 모습과 또 그 은혜를 바탕으로 긍휼을 나타내는 자로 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절에서는 너희 또 묵은 땅을 기경하라 라고 말씀하시죠. 농부가 농사를 지을 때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땅을 갈아엎는 것입니다. 농사를 지을 때 땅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묵은 땅에는 아무리 씨앗을 잘 뿌려도 그 씨가 뿌리를 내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로 하여금 너희의 묵은 땅을 기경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쉽게 말해 헛되고 무익한 우상으로 가득한 너희의 묵은 마음을 갈아엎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중심을 바로잡고 다시금 하나님께 대하여 마음을 돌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묵은 땅과 같은 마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랜 시간 하나님을 믿는다고 신앙을 가지고 있지만 어쩌면 나도 알지 못하게 굳어지고 묵은 마음들, 또 어떤 습관들, 그런 우리의 모습이 있을 수 있습니다. 때로는 나도 알지 못하는 작은 어떤 신앙의 습관들이, 어떤 모습들이 내 영혼을 위태롭게 하며 또 그것이 쌓이고 쌓여 결정적일 때 이 불신의 신앙을 가져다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묵은 땅을 다시 기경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묵은 땅을 기경해야 되는 이유가 지금이 곧 여호와를 만날 때다, 여호와 하나님을 찾을 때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비싼 금이 바로 황금도 아니고 순금도 아니고 바로 지금이라고 말하지요. 맞습니다. 지금 현재의 시간은 세상의 어떤 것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시간이며 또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내게 주신 다시 올 수 없는 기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이 제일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바로 지금이 여호와를 찾을 때라고 말씀합니다. 과거도 아니었고 내일도 아니고 바로 지금이라는 것입니다. 지금이 바로 하나님을 만나기에 가장 좋은 때이며 또 물론 어떤 분들에게는 지금이 고통의 시간일 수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에게는 지금이 더할 나위 없는 최고의 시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순간에 있든지 바로 지금이 하나님을 만날 가장 좋은 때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바로 지금 하나님을 찾고 그분의 은혜를 구하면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이 땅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비처럼 내리신다고 하는 것은 그분의 임재와 통치를 의미합니다. 또한 이것은 그분의 공평과 정의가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그분의 다스리심과 그분의 은혜가 마치 비처럼 우리에게 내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로 하여금 하나님은 공의를 떠난 백성들로 하여금 돌아와 다시 지금 하나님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공의가 비처럼 내리는 은혜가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현재 이해할 수 없는 세상을 살아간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완벽한 정의와 공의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고 그렇게 그분의 임재 가운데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묵은 땅, 우리의 마음을 기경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내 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기 위해 갈아엎어야 할 그런 땅은 무엇이 있을까요? 하나님의 공의가 비처럼 내 삶 가운데 임하기 위해 갈아엎어야 할 우리의 마음은 무엇이 있을까요? 오늘 말씀은 이러한 질문을 나 스스로에게 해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번 한 주도 하나님의 공의가 비처럼 여러분에게 임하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을 주 앞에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혹여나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묵은 땅과 묵은 마음이 있다면 다시 한번 우리의 묵은 마음, 우리의 묵은 땅을 하나님 앞에서 기경하고 갈아엎을 수 있는 우리의 심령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은혜와 공의를 날마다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은혜 가운데 이번 한 주와 우리의 일평생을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든 인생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께서 나에게 주시는 그 은혜를 더욱 깊이 사모하며 그 은혜 가운데 동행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하오며 이 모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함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